안녕하세요. 장마 속의 폭우에 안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저는 오늘 성공동기부여가 지그 지글러의 좋은 글 한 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적극적인 태도를 갖는 길이라고 하는 주제로서 먼저 가져오는 말, 인생에 있어서 모든 고난이 그 자취를 감췄을 때 생각해보라. 그 이상 삭막한 것은 없으리라. 니체의 말입니다. 인생에 대하여 적극적인 태도를 갖고 싶은가? 우선 인생이 재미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. 그러므로 성격 개조에서부터 시작하자. 얼굴을 찡그리지 마라. 미소를 지어라. 하룻밤 사이에 다른 사람이 될 것이다. 당신의 자동 조절 장치를 어떻게 해야 적극적인 방향으로 조정될 수 있을까? 첫째, 즐거운 분위기를 갖자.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으로 채우자라고 결심을 한다. 작은 일로 마음을 조이지 않는다고 결심한다. 두 번째, 대범하게 인생을 산다. 아래를 보고 발을 질질 끌며 걷는 태도는 그만두자. 머리를 들고 크게 당당히 힘있게 걷자. 세 번째, 결코 틀렸다고 말하지 않는다. 어떤 어려운 일을 맡게 되었을 때 우물쭈물하지 말고 그 해결 방법만 진지하게 생각해 보자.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과 접촉하자. 다른 사람의 나쁜 성격이 그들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당신 안에 스며들어 큰 영향을 끼친다. 우물쭈물하는 사람을 피해야 한다. 친구는 골라서 사귀어야 한다. 언제나 적극적인 분위기 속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지그지글러의 글에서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